말만 해라.
패작은 일부러 지는 게 패작이죠.
그렇지.
그치.
열심히 해도 지는 딜러 여기 있습니다.
아, 나도 사실 그렇다. 패작은 아니지.
열심히 해도 지는 딜러 혹시 내가.
엄밀히 말해서 패작은 아니지.
아니다. 내 둠피스트 해봤는데 진짜 내가 하면서 내가 진짜 수치심 들더라.
<laughs>
너무 못해가지고 진짜.
정도권 못해야지 진짜.
내 이번 시즌 딜러만 할 생각이다.
좋습니다.
좋은 생각이다. 내랑 같이 하자.
나는 분명히 얘기했지만 난 열심히 한다. 패자가 아니다.
맞습니다.
나도 열심히 한다.
둠피스트 라자 우리
언제 솔저로 바뀌었네. 라인 개피.
뒤에 둠.
라인 개피.
힐 밴 존나 잘 돼갔다. 힐 밴 존나 잘 돼갔다.
좋았다. 좋았다. 자리야가 우리 자리야가 아닌데 방벽을 잘 주네.
아, 못 잡았네, 저거.
아, 이 수면이 잘 안 맞네. 한 며칠 안 했다고.
내 배그 하다 와가지고 솔저 내가 다시.
방벽, 방벽 내립니다. 솔저 돌았어요. 우측으로 둠이랑. 아!
어디 있어?
우리 편 잘하노?
네. 자리야가 잘 주네.
잘하는데.
이제 저쪽도 라자 궁 있고 둠피스트 궁 있을 거예요.
어?
둠피스트 커! 아.
어헝. 아, 죽는다.
잔다, 잔다, 좀 잔다.
야, 잘하노 우리 편.
죽어가는 야타 살려줬다 내가 또. 아,
좋았다, 좋았다.
야, 잘하는데. 한 번 죽었다 왔는데 메달 다 뺏겼다.
네, 재료도 이제 뚫을 궁이 없을 것 같은데.
우측 사운드.
거점을 지켜야 해.
나이스.
어, 어, 어.
금배 개피, 피 한 칸, 피 한 칸. 나이스.
나 히랑 구슬 한번 2층.
정크랫 나왔어요. 솔저 맞은 것 같은데.
샀지?
응. 솔저, 니 저쪽 뒤에 가서 자리 잡아라. 니, 우리 거기 다 죽는다. 니는 살아야지.
우측 도입니다.
좋다.
바로 거점 쪽으로. 거점 쪽, 거점 쪽.
고통이 밀려오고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나이스 방벽.
거점이 공격받고 있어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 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메르시 한다. 잡았다.
아, 이거를.
존나 깔끔하네.
야, 이거 불편 잘한다.
치료 실시.
야, 씨야. 존나 깔끔하다.
<laughs>
한타 싸움을 한 번도 안 졌네?
다 아이드 봤다.
야, 내 혼자 죽었을걸? 내가 1데스거든.
저도 0데스.
할 말이 없네. 왜 이래 차이 나냐?
근데 한타 그 자리야 때, 그 자리야 공 그때 서로 묶였을 때 존나 위기였는데. 어떻게 그걸 막았지?
근데 자들은 초월이 없었어요.
그래, 우리는 그냥 초월로 막은 거고.
야,
그리고 초월로 막았는데다가 묶인 것도 라자밖에 안 묶였다.
야, 솔저 KDA 17 나왔다.
<laughs>
괜찮다.
그런 거 제일 좋아하잖아요.
당연하지. 이제 솔저 안 한다.
<laughs>
야, 이거는 공격 때도 계속 해가 안 죽으면 된다.
아, 알았다.
안 죽을 수 있다.
니 말 들을게.
안 죽을 수 있다.
아유, 공격 때 해가지고 맥크리 한 30 만들고 싶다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30.
안 죽고 30킬 하면 되잖아.
그렇지.
화이팅.
할 수 있다. 근데 이번에는 6kill 하면 끝날 것 같은데. <laughs> 30kill은 못해도 23kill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다.
어,
6kill 하면 끝나잖아.
네.
잭, 당신 나이 치곤 정말 보기 좋은걸?
킬금이 자리한가?
안 좋을 수도 있다.
한조걸. 한조.
킬금?
아, 행님이에요?
어.
어, 19?
17?
어, 17kill.
7kill 금이라고?
어, 17kill.
어디? <laughs>
니가 16이구나, 그러면 라인이.
네.
나도 16이거든.
아, <laughs>
와!
아. <laughs> 킬대 8.5 됐다. 반토막 났다.
아, 개같은 새끼!
<laughs> 아, 죽는다.
엄살 부리지 마.
아, 소리를 못 들었어요, 누군데.
계열받네.
다시, 다시. 저 야타 없어요, 저.
솔전 있나? 정크랫이네.
파라 해라, 파라.
괜찮을.
둠 안 보이는 것 같은데.
파라 해라, 파라.
이 파라 하면 저기 아무도 잡을 수 있는 거 없다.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아, 아.
에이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 치료받아.
걔들이 공 먼저 산대, 우리보다. 아, 수면 존나 안 맞네, 오늘.
누웠다.
와, 씨발.
넌 내가 지킨.
우리 겐지
뭐야, 타이어 터졌어.
우리 겐지는 거점. 라인 공 돌겠다. 나이스 컷.
왼쪽 들어가자, 왼쪽. 왼쪽 들어가보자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방바, 방바봐. 야, 그거 힐 안 들어가지, 힐 안 들어가지.
왼쪽이에요?
엄살 부리지 마.
아, 겐지가 안 보여. 겐지 한, 어우씨, 만들어, 저거. 맞았는데?
아이고, 야, 뒤에 좀 둠 있다, 둠.
잠깐만 아프면 돼.
잡았다, 잡았다.
넌 강해졌다.
메르시 잔다, 뒤에. 내 쪽에, 내 쪽에, 내 쪽에.
적군이 다시 교전을 시작한다.
야.
어, 별 잡았네, 메르시.
잠깐만, 내 파라 꺼냈는데?
아, 그래?
계열받네.
저쪽 좀 귀찮게 하네.
음.
다 그렇지 뭐.
분명히 이게 존나 웃긴 게, 저 파멸을 이거 딱 쓸 때, 그,